안녕하십니까? 음성인식 차량용 내비게이션 시스템 보이스네비입니다.
메인 메뉴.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로 설정.
경로 설정.
동대문구 부탁합니다.
동대문구.
지도 확대해주세요.
지도 확대.
지도 축소.
지도 축소.
주변도로 탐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도로 탐색.
롯데백화점이요.
해태전농 프라자에서 롯데백화점까지 경로를 탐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메인 메뉴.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 찾기.
위치 찾기.
지도 확대.
지도 확대.
지도 축소.
지도 축소.
현재 위치.
현재 위치.
지도 오른쪽으로.
지도 오른쪽으로.
지도 왼쪽으로.
지도 왼쪽으로.
지도 오른쪽 아래로.
지도 오른쪽 아래로.
지도 왼쪽 위로.
지도 왼쪽 위로.
메인 메뉴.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 오디오 비디오.
흰색을 발랐을 땐 괜찮은데 아니면 자주색
MBC FM.
MBC FM.
교통방송.
이수경의 파워스다.
텔레비전.
텔레비전.
SBS.
SBS.
MBC.
MBC.
CD 플레이.
CD 플레이.
다음 트랙.
다음 트랙.
소리 크게.
소리 크게.
소리 작게.
소리 작게.
중지.
중지.
재생.
재생.
다음 트랙.
다음 트랙.
메인 메뉴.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 보기.
정보 보기.
일부 시간대 공사 소식.
일부 시간대 공사 소식. 올림픽대로 올림픽대교에서
24시간 공사 소식.
신천이교 24시간 공사 소식. 재검정 1공원 교차로에서 재검정 재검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인 메뉴.